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70번째 현충일을 맞아 거룩한 희생으로 대한민국을 지켜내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명복을 빌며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
70번째 현충일을 맞아 거룩한 희생으로 대한민국을 지켜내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명복을 빌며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국민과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모든 국가유공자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국민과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모든 국가유공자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소중한 가족을 잃으신 유가족분들께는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소중한 가족을 잃으신 유가족분들께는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는 해군 해상 초계기 순직자이신 박진우 중령과 이태훈 소령, 윤동규 상사와 강신원 상사의 유가족분들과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는 해군 해상 초계기 순직자이신 박진우 중령과 이태훈 소령, 윤동규 상사와 강신원 상사의 유가족분들과
화마에 맞서 국민의 생명을 지키다 순직하신 임성철 소방장의 유가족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화마에 맞서 국민의 생명을 지키다 순직하신 임성철 소방장의 유가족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자리를 빌려 깊은 애도와 위로를 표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깊은 애도와 위로를 표합니다.
우리 국민께서는 고인들의 헌신을 뚜렷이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께서는 고인들의 헌신을 뚜렷이 기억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가 해마다 이 현충일을 기리는 이유는 기억하고 기록하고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가 해마다 이 현충일을 기리는 이유는 기억하고 기록하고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국민과 국가가 위험에 처했을 때 기꺼이 자신을 바치고 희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국민과 국가가 위험에 처했을 때 기꺼이 자신을 바치고 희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빼앗긴 국권을 되찾기 위해 목숨을 바친 독립운동가들이 있었고, 조국을 구하기 위해 전장으로 나선 군 장병들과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빼앗긴 국권을 되찾기 위해 목숨을 바친 독립운동가들이 있었고, 조국을 구하기 위해 전장으로 나선 군 장병들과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독재의 억압에 굴하지 않고 민주주의를 위해 싸운 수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독재의 억압에 굴하지 않고 민주주의를 위해 싸운 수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고귀한 헌신 덕분에 우리는 빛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고귀한 헌신 덕분에 우리는 빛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숭고한 희생 덕분에 우리나라는 전쟁의 상흔을 딛고 세계 10위의 경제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 숭고한 희생 덕분에 우리나라는 전쟁의 상흔을 딛고 세계 10위의 경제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 빛나는 용기 덕분에 오랜 독재의 진국에서 벗어나